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크티비입니다. 여러분 날씨 더우시죠? 아, 오늘은 이게 변신 메카, 아, 미니카, 아, 뭐지? 변신 로봇이라 적혀있길래 샀는데 이름은 뭐랬더라? 텐카이나이츠라고 합니다. 짝퉁인데 삼천 원이나 받아먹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삼천 원 값 안 하면은 죽여버리고 싶습니다. 어, 이게 포장을 안, 없는 게 안 들키려고 그랬는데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부터는 새 걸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캐릭터 하나 들어있고요. 얘가 블럭으로 또 이렇게 해서 하면 변하지 않을까요? 변하네요. 어, 변한다고 적혀있길래 샀는데, 아, 이 자식이 짝퉁티를 냅니다. 따. 원래 이렇게 가격하게 갖고 노는 건가요? 아, 텐카이나이트 정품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 아, 부럽습니다. 뭐든 가지고 계시니까. 아, 일단 얘를 먼저 덮는 것 같고요. 아씨, 개떡 같네. 아, 다리를 올려주랍니다. 이게 완성, 완성된 건데요. 보시면은 삼천 원 변신 로봇이라 이렇게 생겼는데 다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뭐 이거, 아, 빡빡하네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건데요. 보시면은 뒤에 이거 헬멧이 있는데 헬멧 씌워주면 간지가 약간 나긴 하는데 이것도 간지라고 해야 되나? 보시면은 뭔가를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망토인가? 너무 많이 줬는데? 다 방패야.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잘못 끼워 넣었나 보네. 이 친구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주는 건가요? 계속 부러지시는데 이러시면은 안 되십니다. 삼천 원짜리인데. 아, 잘못 꼈나요? 음, 삼천 원인데, 아, 이게를 사야 됐었나 아, 싶을 정도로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이거를 어떻게 써먹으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마음에 안 들어요. 아씨, 손은 계속 빠지시고요. 아, 이거를 진짜 씨, 씨, 짝퉁 신구에 넘겨버릴까 보다. 씨. 다시는 이런 장난감 사오지 않겠습니다. 이거 이건가? 이거 아시는 분 있을까요? 이걸 여기 붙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붙여주시고 손에, 손에 이렇게 붙이는 건가요? 이게 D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총이 마음에 들어서 사왔습니다. 총이 이게 되게 때깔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왔는데 다시는 안 사오려고요. 이게 뭐야? 아이씨. 원래 이런 건진 텐카이나이트 참 이런 제품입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